목사님이 헌금에 대해 설교하고 있을 때 교인들이 무엇을 생각하고 있느냐 설문을 미국에서 조사한 일이 있었습니다. 일 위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도대체 전능하시고 부요하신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왜 부요하게 살지도 못하는 내 돈을 필요로 하는 것일까? 이런 대답이 일 등이었다고 합니다. 아마 한국교회 성도들에게도 동일한 대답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헌금은 하나님의 부족을 돕는 행위가 결코 아닙니다. 헌금은 믿음의 표현이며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의 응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성경사상 최초의 헌물을 드려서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고 인정받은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아벨입니다. 아벨의 믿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아벨에게 있어서 믿음은 무엇이었습니까? 첫 번째로 믿음으로 첫째 것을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창세기 사 장 사 절에 보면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기 분명히 아벨은 양의 첫 새끼를 드렸다고 했습니다. 아벨이 양의 첫 새끼를 여호와께 드렸다는 것은 여호와의 존재가 아벨에게 있어서 우선순위를 갖고 있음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자기 인생의 첫째이신 하나님께 첫째 것을 드리고 싶어 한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잠언 삼 장 구 절에 같은 말씀이 나옵니다. 내 재물과 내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는 명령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것은 하나님께 대한 헌신의 우선순위를 요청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은 첫 열매를 주님께 드려본 경험이 있으십니까? 요즘 우리 젊은 청년들 가운데 이 말씀을 실천하는 청년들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취직하고 난 다음 처음 받은 첫 월급을 주님께 모두 드리는 청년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청년은 익산에 살다가 대전으로 이사해서 교회를 옮겼습니다. 그럼에도 우리 교회에서 받은 은혜에 감사하여 첫 월급을 송금해 준 청년도 있었습니다. 저희 아이들은 아직 공부하는 중에 있습니다. 얼마 전 아르바이트로 또는 군대에서 받은 첫 월급을 모두 주님께 드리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들의 마음을 보시고 주님이 아름답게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믿음으로 자기 자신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헌금 정신을 묵상할 때마다 늘 강조하는 교훈이 있습니다. 그것은 헌금은 결코 물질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헌금은 존재의 문제요, 철학의 문제입니다. 헌금을 통해 우리는 돈이 아닌 존재를 드리고 우리 정신을 드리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에 보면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마케도니아 교인들의 헌금 정신을 칭찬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네, 오늘 본문에 보면 아벨의 예물에 대하여 하나님이 친히 증거하셨다고 말씀했습니다. 그 예물에 담긴 아벨의 헌신을 하나님이 친히 인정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 장 사 절 기사에 보면은 아벨이 제물을 드린 후 하나님은 아벨과 그 제물을 받으셨다라고 기록합니다. 제물을 받으셨다고 한 것이 아니라 먼저 아벨이라는 인간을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제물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아벨의 헌신이었습니다. 헌금은 돈의 문제가 아니라 존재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한 예배학자는 헌금 행위를 가르쳐서 생명을 바꾸는 사건, Exchanging Life, 이렇게 정의를 하기도 했습니다. 우리를 위해 목숨 바치신 주님께 우리 자신의 목숨을 바치는 상징적 사건이 바로 헌금 행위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십니까? 믿음으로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믿음으로 자신을 드리시기 바랍니다.